자, 필수 예제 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 예제 십 번. 자, 에이엑스 빼기 y 빼기 일은 영이 있고, 자, 그 다음에 a 빼기 이의 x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 있다. 자, 문제에서 일 번에서 뭐랬냐면 두 직선이 평행 풀고 두 직선이 어, 수직, 두 직선이 수직일 때를 풀어보래. 됐지? 자, 그러면 두 직선이 평행하다를 먼저 풀어볼게. 자, 평행하다를 풀 건데 일단은 일반형으로 적혀져 있으니까 기울기랑 관련된 부분을 살펴봐야 되겠지? 자, a 빼기 이분의 a 그리고 삼 빼기 삼분의 마이너스 일. 자, 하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인데, 됐지? 각각 계수들의 비율을 적었어. 이렇게. 평행할 때는 어떻게 하더라? 이게 같고 이게 다르다 했지. 일치할 때는 다 똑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어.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날 때는 얘만 다르기만 하면 되고 얘 관심 없고. 됐지? 여기는 같아도 되고 달라도 되고 관심 없다고. 이해됐니? 근데 문제에서 평행해야 된다 했잖아. 그러면 이거 같고 이건 다르다를 풀어주시면 된다라는 거. 이해됐니? 그럼 일단 이게 같아야 되니까 얘를 풉시다. 우리가 X자로 곱해서 같다고 식 세우게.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고 이렇게 곱하면 삼 에이제. 자, 그래서 여기가 사 에이고 여기가 이 나오지. 자, 따라서 a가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알겠니? 이까지? 근데 네가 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유형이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오면 이렇게 밋밋하게는 안 나오거든. 어떻게 나올 거냐면 그러니까 이 부분을 풀까 이가. 근데 이거 푸는 과정 속에서 이 차 방정식이 나와. A에 관해서. 그러면 두 개 나오겠지, 이 값이. 근데 그 두 개 중에서 이게 달라야 되잖아, 값이 얘랑. 하나는 얘랑 같은 값이 되게는, 되게 하는 A 값이 있을 거고 하나는 얘랑 다른 값이 되게 하는 A가 있겠지. 그거 잘 골라줘야 되잖아. 이해됐지, 여기까지? 자, 그래서 내가 일부러 이 부분도 적었습니다, 지금. 이해됐지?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A 값은 이분의 일이면 됩니다. 됐지? 쌤, 얘는 이분의 일 넣고 이거랑 같은지 다른지 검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게 다르잖아, 지금. 알겠지? 어. 얘 이분의 일 여기 나오면 이건 마이너스 삼분의 일 나올 거야, 이거. 어. 지금 이거 다르잖아, 지금. 알겠지? 검산할 필요 없잖아, 이거. 됐지? 이렇게. 자, 수직에 대해서 한번 합시다. 자, 수직이라고 한단 말은 일단 얘 기울기를 조사해보자. y는 꼴로 정리했을 때 기울기 부분 a제. 암산되지? 자, 이거. 자, y는 꼴로 정리했을 때 기울기 부분은 마이너스의 삼분의 a 빼기 이인 거 알겠나? y는 꼴로 정리했을 때. 됐나? 이렇게. 자, 수직이라며. 그러면 부호 반대 역수관계라며, 얘랑 얘가. 됐지? 그럼 얘는 그대로 적고 얘를 역수취하고 부호 반대로 적을게. 그래서 같다고 식 세우면 된다, 얘가. 이해됐나? 그래서 a 빼기 이분의 삼 역수취했고 마이너스니까 부호 반대로 적었잖아. 이렇게 됐지? 그래서 같다고 식 세우면 되지. 됐나, 여기까지? 오케이. 양변에 a 빼기 이를 곱합시다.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는 삼.
자, 이항시켜서 요렇게. 그래서 삼, 일, 마이너스 위에 붙이면 되겠지. 자, 그래서 a 값은 삼 또는 마이너스 일. 자, 요렇게 나와진다라는 거지. 알겠나, 여기까지? 자, 요런 식으로 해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라는 거. 왜, 왜?
어, 음,
뭐 이런 안경통을 왜 집어던질라는데 왜?
뭐 묻은 것 같아서요.